가고 그러다 결국은
그 정도면은 알코올 중독
알코올
그쵸.
아닌가요?
중독이죠.
알코올 중독이죠.
알코올 중독.
알코올 중독이죠.
중독, 예.
혹시 목숨을 끊으려고 시도했던 적도 있나요? 그 당시에?
몇 번 있었어요. 몇 번 있었고 많이 이제 우리가 삼 층인데 떨어지기 직전도 잡아 끌었고, 신발장에 보니까 이렇게 줄넘기가 있어서 아, 이 끈을 이렇게 목욕탕에다 이렇게 연결해서 하면 되겠구나.
아유.
리허설도 해보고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하루 이틀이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생활이 나도 나지만 자식들한테 안 될 것 같아.
예. 예.
음.
짐이 된다는 생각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게 현대의학에서는 그냥 우울증이라고 그러지만 다른 쪽에서는 그게 귀신이 들려서 그렇다.
아,
이렇게 얘기를
아, 네.
빙의가 돼서,
합니다.
그게, 그,
예.
예, 예.
아, 기사에서 그런 것도 봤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뭐 절에 가서 천도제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안고 있다. 그래서 손 풀어주세요. 며느님 풀어주세요 해갖고 정말 거짓말처럼 그 자리에서 괜찮아졌으니까. 예, 정말.
하...
천도제를 지내고 나서요?
예, 예. 가끔 기도할 때 왜 그 현대의학이 아닌 다른 걸로 날 낫게 했는지 그게 참 궁금하고, 또 그렇게 남편이 소중한 걸 그때 알았어요.
예.
음.